네, 다들 르하, 르마 hi란 뜻, 유하, 유튜브 hi란 뜻. 다들 반갑습니다. 르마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컨텐츠 바로 무엇이냐? 당연히 일일일용인데요. 일일일용 내에서도 무엇을 할 거냐? 바로 나무만 이용해서 엔더드래곤 잡기. 이게 무슨 개쌉소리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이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정확하게는 나무만 사용해서 엔더드래곤을 잡는 건 아닙니다. 근데 가장 표현하기 쉬운 방법이 이거라고 생각했어요. 지금 내가 하려는 게 어떤 거냐면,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면 곡괭이가 있습니다. 곡괭이에는 종류가 뭐뭐뭐 있죠? 나무 곡괭이, 돌곡괭이, 철곡괭이, 다이아 곡괭이, 네더라이트 곡괭이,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단계가 있죠. 이 단계 중에서 제일 하위, 나무만 쓰겠다 이 말입니다. 나무 곡괭이만 쓰겠다 이거예요. 갑옷, 가죽, 철, 금, 다이아, 네더라이트, 가죽만 쓰겠다 이 말입니다. 이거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부터 항상 피글린은 저를 때리기 위해서 달려올 겁니다. 그리고 금블럭을 캘 수가 없어요. 왜? 나무 곡괭이니까. 뭐 예전에 철괴 안 쓰고 엔더드래곤 잡기를 진행을 했을 때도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기억하시겠지만, 철괴 안 쓰고 엔더드래곤 잡기 할 때 대장간에서 철 곡괭이 나오면 뭐 했어요? 썼습니다. 왜? 철괴로 제작을 안 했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달라요. 상자에서 나와도 못 씁니다. 자, 일단 그런 컨셉이고요. 아, 근데 이거 댓글로 보고 한 게 맞았었나? 생방송으로 했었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솔직히. 응, 컨셉을 누가 정해줬었는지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일단은 나무만, 나무만 사용해서 엔더드래곤 잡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뭐 그런 거 말씀하실 수 있어요. 어, 왜 상자의 상위 호환이 통을 쓰시는 거죠? 통을 써도 됩니다. 어, 왜 침대를 쓰시는 거죠? 침대 써도 됩니다. 활 쓰시는 거 됩니다. 석궁도 됩니다. 그러니까 단일 아이템, 뭐 물양동이 이런 거 다 되고요. 아이템 종류들을 그런 거를 쓴다는 거예요. 이게 장비 종류들, 그런 것들을 이제 최하 아이템을 쓰겠다는 겁니다. 뭐 배도 만들어도 되고요. 다만 아무래도 나무로만 이제 무언가를 해야 되니까 아이템들 수급하는 거라던가 그런 게 좀 느리겠죠. 일단 도끼 만들어서 나무를 좀 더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때리면 안 죽거든요. 원래 돌곡괭이는, 아, 돌도끼는 그냥 때려도 한 방에 죽는데, 먹을 거는 일단 대충 양고기를 챙겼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고, 혹시나, 혹시나, 오, 뭐야, 거래거래, 피니아, 역시 피니아 도우러 왔구나. 피니아 구하러 와줬구나. 아, 안 했어? 푸어야, 안녕. 아, 귀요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몸은 좀 괜찮으신가? 야, 야, 빨리 열려. 아, 야, 버그. 아, 족버그. 아이, 님들 상자가 안 열려요. 저 숨막혀 뒤져. 아, 뭔데, 뭔데? 일단은 보물지도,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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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차! 아, 숨차! 아, 숨차! 어! 어! 됐다. 어, 잠깐만, 나, 나 삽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이 다이아는 진짜 이제 못 쓰거든요. 바로 뱉을게요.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일단 금 챙기고요. 금칼 못 씁니다. 아, 철칼 같은 거 못 씁니다. 철칼 같은 거. 앞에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일단 마을을 찾아야 돼. 일단 근데 천은 좀 찾았거든요. 이러면 부싯돌 만들 수 있거든요. 금으로는 거래해야지. 뭔 말이야. 금으로는 거래해야지. 아, 쥐고기, 쥐고기, 아, 돼지갈기 먹어보도록 할게요. 금으로는 거래, 아, 따가! 허라. 제일 쉬운. 일단은 불 착 붙여서, 어, 어디, 어딜 가려고, 어딜 가려고. 공중에서 죽여가지고 고기 구워버리기. 아, 깜짝이야. 나 저거 전초기지인 줄 알았다. 사바나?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사바나 보이거든요. 이건 가봐야지. 이건 가봐야지. 이건 못 참지. 이건 어쩔 수 없지. 이건 무조건 가봐야 되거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사막을 찾았어요. 유후. 자, 르마의 생각해. 일단 갈라미드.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사막에서 시작한 것도 너무 좋고. 르마야, 제일 중요한 아이템 뭐라고 생각해? 이번 컨셉에서 제일 중요한 거 뭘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주저없이 티엔티라고 말할 거예요. 왜 why? 티엔티로 금블럭을 캘 수 있거든. 티엔티로 캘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래서 지금 이거 너무 좋거든요. 화약 챙겨가지고 이걸로도 티엔티 만들자. 일단은 이렇게 됐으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티엔티 다 챙겼잖아. 그러면 이제 먹을 거 있으면 좋겠죠. 마을 있으면 개이득이거든. 일단 마을이랑 용암 둘 다 찾았습니다. 좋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방금 전에 자갈 버릴 필요 없이 저기 옆에 사바나 마을도 있는데요? 뭐지? 바로 옆에 ruined portal도 있는 거 아니야? 어, 뭐야, 피라미드 또 있네? 버그 걸렸네. 야, seed 버그 걸렸다. 밑에 뭐 있을 것 같아. 어, 없네? 왜 없지? 원래 이쯤 됐으면 있어야 되는데. 야, 근데 이거, 어, ruined portal도 진짜 있네? 뭐지? 버그인가? 어, 거기다가, 야, 이거, 야, 마을 두 개에다가 피라미드 있고 다크 포레스트에, 뭐야 이거? 야, 이거 일 점 일사 버전이든 일 점 일육 버전이든 다 최상인데? 상자 있고요. 금블럭도 있습니다. 이거 못 써요. 여러분, 이거 못 씁니다. 이거를 캐고 싶은데 못 캐니까 이거를, 이거를 이용해서 착! 안 된다! 놔라! 자, 이제 슬슬 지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문 만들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수기릿? 아, 이거 아닌데?
돌 깨주고. 뭐야, 나 돌 이제 처음 캤어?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자, 일단 지옥 들어왔고요. 일, 이, 삼, 육, 이, 일, 오. 일단 좌표 적어놓고, 일단은 나무 곡괭이로 금이 캐진다는 거. 왜, 뭐가 뭐가야? 뭐 있어? 보여? 나만 안 보이는 거야? 뭐가? 뭐가 나와? 야, 나만 못 보고 있냐? 뭔데, 뭔데? 르또속이지? 뻔하지. 아, 금이 나온다고? 아이, 다 뒤져 진짜. <laughs> 르마 지능에 버그 걸렸네. 아, 이걸 속네. <laughs> 아, 이걸 속네. 아우, 여기 노다지네. 금이 뭐 이렇게 많어? 야, 금부자 쌉부자 그냥. 뭐야 이거? 버그인가? 이쪽으로 가면 소울샌드밸리고요. 이쪽으로 가면 붉은 숲인데, 일단은 붉은 숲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거래를 좀 하고 싶으니까 거래를 조금 하러 가겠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제발 들어가. 그거 어차피 쳐다봤어. 오오오오, 개꿀, 개꿀, 개꿀. 아, 잠만, 아이씨, 이거 타이머가 좀 이상한데? 어, 됐... 어, 야! 다 달았어! 대충 삼십 분 더 하세요, 님들. 내가 근데 금을 좀 많이 줬거든. 그러면 가치키 말해가지고 엔더진주 하나 줘야 돼요. 인정하시죠, 여러분? 아, 근데 야, 엔더진주 하나도 안 주는 거 실화냐? 진짜. 이거 이번에도 안 주면 너 진짜 머리 깨져. 머리 깨져, 진짜. 아니, 진짜, 야, 이거 족버그 걸렸어. 아니, 야, 사십 개를 넘게 쳐먹었는데 안 줘. 이상하다. 나 분명히 금 많이 캤다고 되게 좋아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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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딱 돼. 너는 괜찮은 녀석이라 생각해. 밥이요? 아, 나 밥 사줄 돈 없는데? 아, 그렇지! 내가 너는 믿고 있었다 이 말이야. 넌, 넌 딱 기다리고 있어. 형이 금 더 구해올게. 야, 구할 곳이 없다. 그냥 너 거기 살아라. 잘가. 브릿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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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릿지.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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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홍. 힝. 너가 타실? 아유, 왜 남의, 남의 차를 타세요? 한구세요? 바로 죽여버리고. 아, 퇴. 저걸 못 낀다는 게 너무 슬프군요.
얍, 얍. 와씨, 와씨, 와씨. 어차피 뭐 화염저항 포션 있죠. 근데 저번에도 손 꼬여가지고 못 먹었던 전가가 있죠. 깜짝 놀래가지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 실제로 있는 일입니다. 그 수영을 하는 사람이, 그냥 수영을 되게 잘하는 사람이, 일단 바스티온 못 털어요 저거. 수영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 물에 갑자기 빠지면 깜짝 놀래가지고 수영을 못하는 그런 게 있다고 하잖아요. 제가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뭔 느낌인지 알죠? 이것이 피지컬, 이것이 컨트롤이다. 아시겠어요? 아, 근데 살짝 털고 싶긴 해. 진짜 무지하게 털고 싶게 생겼어. 어, 지랄 너? 응, 안 돼? 응, 안 놀아줌? 응, 수고링. 안 됨. 님은, 님은 인지도 좀 올려야 됨. 일단은 화살 쏘는 애들 제외하고 다 태워놓고요. 칼 쓰는 애들이 아무래도 좀 더 위협적이기 때문에. 아우씨, 아우씨. 편하게 털어. 아. 털었? 털었? 나이스. 화적 포션 하나 더 먹었어. 이거 너무 달고요. 우클릭하면 몇 초나 이속 증가해요. 오, 뭐야? 우클릭하면 이속 증가해? 아, 돼지도 그래? 정보. 르마는 마크 구 개월 차다. 근데 전혀 몰랐어요. 저 그때 제가 버그 알아낸 줄 알고 겁나 신나 했는데 까비.
맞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이, 까비. 아, 나 근데 몰랐어. 진짜 몰랐어. 이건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진짜 몰랐음. 우클릭을 하면 더 빨라지는구나. 이거 그러니까 대충 대충 표현하자면 그 스타크래프트에서 있는 마린, 어, 해병 마린 친구한테 이제 스팀팩 백 번 놓을 수 있는 거잖아. 샤이어, 샤이서, 샤이어. 이거 백 번 할 수 있는 거잖아. 어, 요새 맞지? 이거 요새 맞지? 이거 요새 맞지? 이거 요새 맞지? 음, 찾았어. 자, 우리 스트라이더 친구 이쪽으로 들어와 볼까요? 많이 추울 텐데 이쪽으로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있나? 들어와. 아빠 아저씨가 푸른 균 줄게. 가자. 가자. 저 세상으로 가자. 아, 저 세상으로 가버려. 먹을 거 준다고 막 따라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으, 불쌍해. 따생. 어씨, 아파 이 새끼. 꼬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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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깍. 한, 둘, 하나, 둘. 민초 거르는 사람 특 마달못. 오씨 오씨. 하나 먹어볼까? 크으, 개꿀 맛이구연. 민초는 아니지. 민초는 라떼지. 민초는 라떼임. 민초는 치킨이지. 어, 그건 좀. <laughs> 그거는 나도 좀. 그거는 와타시도 좀 그래? 진짜 마달못들 진짜. 아휴. 이 민초 먹는 사람들 양치할 때 치약 많이 있죠. 헛소리 하지 마세요. 민트 초코에서 치약을 느끼는 너희들이 불쌍해. 치약에서 민트를 느껴야지. 어? 어? 잠깐만 있어봐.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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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파, 이씨. 아파, 이씨. 몇 개야? 여덟 개? 오, 많이 모았는데?
아, 언제 깨져, 슈발. 오씨. 와, 솟될 뻔했네. 언제 끝났냐? 다음 빡빡이 찾으러 가보자. 일단은, 야, 블레이즈 막대 열 개야. 이거 뒤지지 않는 이상 이거 다 썼어요. 그냥 끝났어요, 이거. 응, flag 회수 안 할 거야. 야, 이, 야, 이 빡빡이도 왜 안 보이냐? 오, 빡빡이다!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아, 여기 있다. 그, 트위치 정지 사유입니다. 뚝배기. 어깨 안마 해드릴게요. 아유, 아유, 시원하시겠다. 일이삼 육이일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빠 왜 그랬어? 라는 표정으로 보고 있죠. 뒤졌다, 넌. 여기 옆에 마을이 있었는데? 뭐야, 내 마을 어디 갔어? 내 마을 돌려줘요. 뒤에 뭐 온다, 뒤에 뭐 온다, 뒤에 뭐 온다, 뒤에 뭐 온다, 뒤에 뭐 온다. 뒤에 뭐 온다! 이 새, 이 새끼. 선생님, 일로 와봐요. 됐어. 화살 개많음? 수고. 아니, 지, 지금은 방송 중이잖아. 방송 중인데 시청자분들 기다리게 할 수는 없잖아. 아니, 오늘은 또 뭔 일이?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텐션이 높다 하셔가지고, 아이고, 좀 집 좀 치워라, 좀.
아, 저, 그, 죄송한데, 저번에 보니까 사운드가 너무 꽉 차셔서, 그, 녹화하는 동안만 잠깐만 조용히 해주세요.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지금 녹화 중인 거죠?
네.
네, 죄송합니다. 아.
아, 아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입을 좀 다물고 계시면 되거든요.
엄마, 발에 뭐가 자꾸 밟혀.
아, 저, 저,
<laughs> 아, 죄송해요. 아유, 나도 모르게.
저 죄송한데, 녹화 중이라서, 예, 그, 잠깐만 그 아가리를 <laughs> 그 묵념을 해주시면.
아, 죄송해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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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네네. 아, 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 마을에, 오, 쉣. 저기 죄송한데 채팅창으로 너무 더러워 이런 거 치지 말아주세요. 정확한 지점은 여기입니다. 여기. 음.
와, 뭘 내가 이렇게 못 찾지 하면서 좀 멘탈 터질 뻔했네. 또 잘못한 줄 알았어. 그건 아니었고요. 그게 아닙니다. Y좌표가 낮아가지고 그냥 소리가 나는 것 뿐이에요.
맞는데?
아니, 그거는, 아니, 이거는 밑에서 나는 거고, 방금 전에 위에서 나는 소리였고.
아, 그래.
음. 아오, 씨! 자, 일단 세이브 했습니다. 바로 출발을, 와, 뭐 세 개나 박혀있어? 하나, flex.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차라리 먼 게 좋아. 저거, 엔더 저거 다 부수면서 가려고 하는 거 생각해보면, 엔더돌 다 부수면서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진짜 저 죽어요. Let's get it. 저 활, 굉, 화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어? 왜, 왜 웃으시죠? 님 이거 못 맞추시잖아요.
에? 나 하는 거 봤어요?
못 맞추실 것 같은데요?
맞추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쉿.
십팔!
저 엔더부터는 사운드가 녹음이 되기 때문에 좀 조용히 해주세요.
님이 먼저 말 걸었잖아요.
자, 일단은 다 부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 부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편집해! 이씨, 개빡치네. 어? 오늘 화살 에임 왜 이래? 아? 야, 오늘 화살 에임 이상하다, 얘들아. 어? 비켜라. 다 부쉈나? 해치웠나? 아, 덜 해치웠네. 그 멘트만은 치지 말았어야 됐는데. 낮고. 어, 오케이. 해치웠나? 힛. 와꾸 와꾸 와꾸. 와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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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꾸. 아, 저 죄송한데 채팅창 다 올라가요.
에, 죄송. 그렇지만 난 사실을 말했을 뿐이야.
그 입을 다무세요.
말은 먼저 걸었으면서.
저 말 안 걸어서 채팅창에 적고 있잖아요.
에? 아, 몰랐음. 죄송.
호! 이렇게 깔끔하게 잡습니다. 짜잔! 이거 삼십 분 더 하셔야 돼요. 알에스티에서 삼십 분 더 하셔야 됩니다. 제가 실수로 그거 해가지고 한 시간 삼십육 분 삼십육 초 깔끔하게 클리어합니다. 솔직히 뭐 나무 도끼고 뭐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침대로 터뜨려 죽여버리면 되거든요. 아이, 짜잔! 네, 오늘은 나무 곡괭이 그리고 가죽 갑옷, 이 두 가지만 사용하고 엔더드래곤 잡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지옥에서는 피글린이 계속 쫓아오고, 그리고 뭐 블럭을 캐는 속도라든가 아니면 뭐 데미지를 주는 약간 이런 게 좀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게 잘 했었고요. 이게 정확하게 누가 해주셨는지는 기억이 잘 나진 않는데 이런 코멘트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일일 일용 르마가 엔더드래곤을 이런 컨셉으로 잡아봤으면 좋겠다, 또는 이런 플레이로 엔더드래곤을 잡는 것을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이 있다면 영상 쪽에 코멘트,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녹화 종료하도록 할게요. 다들 르마, 르마 파이란트, 유바, 유튜브 파이란트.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르마!